네, 우리 석현 사장님이 오늘 이거 중짜 가방을 봐놓고 갔거든요. 낚시하고 또 집에 가는 길에 하나 구매했어요. 네, 이거 뭐 대중소가 있는데 사장님 중짜 하셨네? 무늬가 보면 볼수록 이뻐요. 밀리터리 지몽? 뭐라 하대? 이거 이름을요? 이 디자인 이름이? 네, 이거 히든에서 나온 가방 하드 케이스 같지? 이게 딱딱해요, 여러분. 이런 밀리터리 가방이 회사마다 많아요. 다 좋지요, 걔네 그 회사들 거도. 하지만 또 히든 낚시 이거 가방도 나름 또 경쟁이 될 만한 뭐 품질에다 가격이고 좀 좋아요. 그래서 많이들 사가네요. 가격이 다 비슷비슷하죠, 뭐. 네, 대물나라 매장에도 히든 밀리터리 지몽 낚시 가방이 입고되었습니다. 우리 석현 사장님이 어저께 2박 때리고 가방이 이게 얼마나 어찌나 마음에 드는지 막 철수하자마자 대물나라에 들렸어. 사장님 이거 은근히 은은하게 이쁘다. 이 가방이 은은하게 이쁘네요. 밀리터리 이 가방이 대중소랑 뭐 그다음 그 짬낙 가방이랑 또 다용도 가방이랑 있네요. 파라솔 케이스 54, 52도 있고요.